성경에는 위대한 기도가 많습니다. 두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 히스기야가 죽음의 선고를 받고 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벽을 향하여 기도했을 때 십오 년이라는 이 시간을 연장받습니다. 그리고 또 베드로의 기도가 있습니다. 베드로 성령을 받고 난 이후의 일이었습니다. 이 다비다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이 다비다라는 제자가 선행과 구조를, 구제를 참 많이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평판이 좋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병에 걸려서 그냥 죽고 말았어요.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너무나 안타까웠던지 베드로에게 기도해 달라고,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아마 간청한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기도를 합니다. 이, 어, 이 다비다의 시신을 보면서 이제 기도를 하고 나서 그 시신을 향하여 외쳤어요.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참 이렇게 어, 위대한 기도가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에 그리고 또 베드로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죠. 그런데 우리 모두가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간절함이 없어서 그럴까요? 아니면 우리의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것일까요? 참 한 번은 어느 권사님이 이렇게 몸이 이제 안 좋아지셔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되셨습니다. 어, 소변을 이제 호스로 빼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에 있었어요. 어, 계속해서 이렇게 몸이 이렇게 마르시더라고요. 괜찮으셨는데, 그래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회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남편 집사님이 너무나 안타까웠던지 어, 저를 이렇게 연락을 하셔서 기도해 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집에 가서 심방을 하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 권사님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차도가 없더라고요. 계속해서 그 몸은 계속해서 말라갖고 차도가 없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마음에 참 음, 일어나지 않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그걸 보면서 저도 좀 무력감이 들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 응답이 없다고 해서 기도하면 뭐해? 기도해서 소용없어 하는 그런 생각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남재 목사님이 백 퍼센트 응답받는 기도라는 책에서 하신 말이 있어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대상을 올바르게 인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한 채 기도한다. 그러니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자꾸 똑같은 말을 길게 늘어놓는다. 또 하나님이 나를 몰라주신다고 생각해서 눈물을 흘리고 악을 쓰고 애원을 한다. 눈물을 흘리든 안 흘리든, 소리를 지르든 안 지르든 하나님은 내 속의 진실을 보실 뿐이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 우리를 향한 그 청원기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주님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기도는 정말 이 주기도의 정신과 내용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시대이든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느 시대이든지 이 주기도를 기도의 모범으로 삼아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바른 기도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모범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따라서, 그 정신과 내용을 따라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실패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기도가 됩니다. 예, 오늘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주기도문에서 가장 오해하기 쉬운 그 기도말이 이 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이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이 십이 절 말씀에서 이 비, 어, 죄, 이 죄라는 말의 뜻은 원어상으로는 부채라는 말입니다. 이 빚, 부채. 그래서 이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해 주었듯이 우리의 빚을 탕감해 주옵소서. 그런데 이 기도말을 잘못 이해하면 두 가지 방향으로 잘못 이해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마치 우리가 사죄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말로 들리게 되죠. 나에게 빚진 사람이 있다고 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내가 아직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어요. 용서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갑자기 불안한 마음이 들 수 있죠. 나의 구원은 그러면 무효라는 말인가? 지금까지 나의 죄사함은 무효라는 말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의 그 빚을 내가 용서해 주었습니다. 다 갚아 주었습니다. 그러면 공로의식이 생긴다는 것이죠. 아, 나는 누군가의 빚을 탕감해 주었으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 빚진 것 다 탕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공로의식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 다 이해는 잘못된 이해입니다. 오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육 장 십이 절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고 또 이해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큰 장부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장부에는 우리 각자의 이름이 적혀 있어요. 또한 각자가 갚아야 하는 예, 빚이 적혀 있습니다. 음, 그 중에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의 빚을 보니까 하나님께 진 빚도 있었고 다른 사람에게 진 빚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홍길동은 그런 빚을 졌다라는 것도 모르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잊어버리고 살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언젠가는 이 빚을 갚아야 할 날이 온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갚아야 할 날이 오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마지막 날. 홍길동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되는 날, 회개 청산해야 되는 날이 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은 무엇으로 갚아야 할까요? 형벌이죠. 영원한 형벌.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빚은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형벌이라는 거죠. 그 빚에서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것은 그 누군가 그 빚을 지우는, 그 빚을 지워주셨을 때에 자유롭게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그 빚을 지워주셨을 때 그 사람은 그 빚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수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지워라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없는 걸로 하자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빚을 누군가 갚아야 된다는 것이죠. 갚을 수 없는 그 빚을 갚아주신 분이 계시죠. 바로 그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 빚을 자신의 생명값으로 갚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물으세요. 그 영원한 생명을 받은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이 사실을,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있느냐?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았음을 깨달았느냐? 우리가 우리에게 빚을 진 사람 때문에 때로는 가슴 아픈 이 아픈 가슴을 부여잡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날 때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은혜와 사랑, 그 시간을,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청원기도 두 번째 이 기도를 잘 깨달을 수 있도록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 하면 족하겠습니까? 이렇게 묻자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깜짝 놀랄 말씀을 하십니다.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씩 칠십 번이라도 하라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일곱 번씩 칠십 번이라도 해라. 이 말씀은 계속 계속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용서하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용서는 어떻습니까? 용서는 힘든 과정이지요. 이 용서를 하려면 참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용서는 의지적으로 선택해야 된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이 베드로, 참 예수님의 말씀은 이 베드로의 기대와는 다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쩌면 베드로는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했을 때 아마 칭찬을 기대했을 거예요. 오, 베드로 참 기특하구나. 그래, 참 기특하네. 왜냐하면 랍비들은 한 세 번 정도는 용서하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베드로는 일곱 번. 예수님, 일곱 번 하면 되겠습니까? 그것보다 더한. 그랬으니까 칭찬을 기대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죠. 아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리둥절했을 거예요.
그때 그 모습을 보고 계시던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죠. 왕에게 빚을 진 어떤 종이 있었습니다. 그 금액은, 그 빚은 무려 일만 달란트였어요. 여러분, 이 일만 달란트는 엄청나게 큰 돈이에요. 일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이거든요. 근데 일 데나리온은 한 사람, 노동자 한 사람이 하루에 벌어들일 수 있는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육천 데나리온은 육천일 동안 노동자가 일해서 벌어야 된 돈이죠. 근데 그것이 일만 달란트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도저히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돈이죠. 계속 계속 일하다가 빚을 갚다가 그냥 세상을 떠나야 되는, 도저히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런 큰 금액이라는 것이죠. 좀 더 피부에 다가온다면 누가 육천억을 빚졌는데, 육천억을 빚, 빚졌는데, 네, 이 말은 나중에, 네, 그렇게 큰 빚을, 예, 진 빚, 그렇게 큰 빚을 졌는데 그렇게 불쌍히 여겨서 그 빚을 탕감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종이 궁궐을 나서서 길을 가는데 자기에게 빚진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그 빚진 사람이 얼마를 빚졌냐면은 백 데나리온을 빚졌대요. 근데 자기는 일만 달란트를 빚졌는데 백 단, 백 데나리온 빚졌다고 해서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옥에다 넣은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다시 말씀드리면 육천억을 빚을 졌다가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 천 원짜리 빚을 진 사람 보고 그 빚 때문에 그 사람을 옥에다 넣는, 용서하지 않는, 그 빚을 탕감해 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그 사실을 알게 된 왕은 노발대발해서 그 종을 다시 불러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서 우리는 이 십이 절 말씀을 우리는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해 주면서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우리의 빚을 이미 탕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빚을 지더라도 우리 빚을 탕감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이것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있는 기도의 필수 조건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실제 생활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물질적인 빚이나 어떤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서 정신적인 빚을 짓다고, 졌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마음의 장부에 그 빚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게 와서 그 잘못을 인정하고 나에게 사과하지 않는다면 나는 이 빚을 탕감하지 않을 것이다. 그 죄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고 그 장부에다 이렇게 기록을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빚을 졌는데 우리도 죄를 깨닫고 용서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와서 그 잘못을 시인하고 잘못했다고 사과하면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 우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정당해 보입니다. 자기, 자, 자기 잘못도 모르고 자기 잘못도 모르고 있고 인정하지도 않는데 용서하라고요? 천부당 만부당한 말이죠. 우리는 다 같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 만나서 그 잘잘못을 서로 가리면서 문제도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미묘하고 복잡해서 그렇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때 때로는 전문가의 조언과 지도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받았던 상처와 그리고 감정들을 돌봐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무시하지 않고 그것을 돌봐야 된다는 것이죠. 만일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만일 그 감정과 상처를 억압하면 다른 문제로 다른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 상처와 감정을 돌봐야 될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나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서로가 서로의 그 모든 어떤 감정이나 사실들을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의 과정은 그렇게 쉽지 않죠. 고통이 따르고 또 영혼의 씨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용서가 주는 자유가 있어요. 그 용서가 주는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남을 향해서 미움과 분노를 품고 있고 복수를 품고 있으면 우선 기도가 안 돼요. 여러분, 기도가 되셨으며? 기도가 되십니까? 여러분, 예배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 마음으로는 기도도 할 수 없고 예배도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분노의 감정으로 인해서 먼저 고통을 받는 사람은 그 분노를 품고 있는 자기 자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참 그렇습니다. 그 말 한마디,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사람이 미워지고 그 사람이 생각나서 잠이 오지 않잖아요. 그럴 때 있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 때문에 잠을 못 자, 잠을 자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만일 그렇다면, 만일 여러분들의 삶에 그런 일들이 있다면, 지금 그런 일들을 겪고 계신다면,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지체들을 용서하고 가족들을 용서하고 사람들을 용서하기가 힘겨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복종하신 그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의인을 위해서 죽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으신 게 아니시죠. 그래서 죄인을 용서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그 용서의 첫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어, 자기 아버지가 영웅이었는데 자신의 적이 되고만 그 아버지의 외도로 인해서 자신의 적이 되었던 그 한 사람의 이야기인데요. 참 영웅으로 여겼어요. 정말 슈퍼맨이었어요. 아버지는 자신의 영웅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외도를 함으로써 가정이 무너진 거예요. 파탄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사춘기 시절 때 그 상실감과 미움과 그리고 또 분노로 인해서 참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 사람이 한 말을 원색 그대로 옮긴다면 정말 아버지를 죽이고 싶었대요. 아마 그럴 수도 있죠. 아버지를 죽이고 나도 죽을 거야. 그런데 이 사람이 사후세계를 고민하게 되었답니다. 사람이 죽고 나서는 어떻게 될까? 사후세계를 고민하다가 어느 날 중삼이었는데 집을 방문해서 전도하는 어느 사모님의 그 전도를 받고 그 사람이 개척교회를 나가게 되었고 신앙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참 그러면서 그 사람은 교육 선교를 꿈꾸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건강이 나빠졌어요. 건강이 안 좋아지고 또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다가 신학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이전에 그런 고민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신학을 하고 목사 안수를 받는데 서른여덟에 목사 안수를 받게 돼요. 이제 목사님이 되었으니까 아버지를 용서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아마 그 마음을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용서가 안 되다, 안 되단더라. 용서가 안 되더랍니다. 용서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는데 마음이 움직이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참 한 가지를 그 사람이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더라는 거죠. 예, 그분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기도했대요. 그런데 자기가 기도하는 것을 이렇게 곰곰이 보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를 용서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무의식적으로 아버지를 밀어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아버지를 용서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분이 하나님께 모든 권리, 자신의 모든 권리를 다 드리기로 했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십자가의 은혜를 그 마음에 부어주신 것 같아요. 십자가의 은혜를 주셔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후배였던 한 방송 작가, 그 방송 작가가 어, 부탁을 해서 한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는데 파일럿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에 이분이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이 이분이 출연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 프로그램은 인생에서 풀리지 않는 그 숙제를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그 프로그램을 출연하면서 정말 해결이 될까? 정말 풀릴까? 하는 그런 의심이 들었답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제삼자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제 한 가지 작업이 있었는데 아버지의 인생을 보게 된 거예요. 아버지의 인생을 아마 듣게 된 것 같습니다. 아마 그 프로그램이 아버지를 찾아가서 어떤 누군가 아버지를 찾아가서 그 삶을 이제 듣고 어떻게 해서 이러이러한 삶이 되었는지를 아마 듣고 그것을 영상으로 만드는 그런 시간이 있었겠죠. 아마 그 영상을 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아버지의 인생을 한 남자로서 남자인 그 아버지의 인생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실마리가 풀려요. 아버지의 인생이 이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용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그런 기회를 얻게 되는데, 방송이 끝납니다. 방송이 끝나고 나서 아버지가 찾아와서 사과를 했답니다. 용서해달라고. 그러면서 그토록 증오하고 미워했던 그 가족이 그 아버지를 용서하게 되었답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 곽상학 목사님이세요. 이분은 학교 교사이면서 또 목사님으로 또 섬기고 있는데요. 참 목사님이시니까 이제 세례를 베풀잖아요. 근데 아버지, 그 아버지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게 된 거예요. 목사님에게 세례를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세례를 베풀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세례를 받습니다. 이렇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그토록 이 기도 속에 아버지라는 말을 한 적이 없었는데 이분이 은혜를 받고 아버지를 용서하고 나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세례 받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계속 계속 그 기도 속에 아버지라는 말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죠. 그런데 오늘 저는 이 곽상학 목사님의 간증 속에서 우리가 주목하기 원하는 것은 회복의 시작이 용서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곽상학 목사님이 모든 권리를 다 드려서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십시오라는 그 마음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완전한 용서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남을 용서하기 어려울 때에 우리는 그 용서의 시간, 용서를 위해서 씨름하고 또 고뇌하는 그 시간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끊임없이 그 용서하는 시간, 우리 주님이 계속해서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계속해서 용서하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쉽진 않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우리가 동참하는 시간, 우리가 그 용서에 순종하겠다라고 주님 동참하겠습니다. 그 순종의 걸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세요. 사랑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 이 주기도문 우리를 향한 청원기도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용서하기를 원한, 원한다는 그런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참 용서가 어렵습니다. 아버지, 완전한 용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헤아리고 계시고 그 모든 모든 상황과 경우를 다 알고 계시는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으로 용서의 걸음을 걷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 주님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버지, 용서의 첫걸음을 걷겠다라고 결단하고 나아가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아버지, 이 십자가 은혜, 이 십자가 은혜를 더욱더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위에 부어질 때에 아버지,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 용서의 길을 힘있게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